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비손궁입니다.
네, 이번에 2025년 하반기에 악연, 악인, 그 사람 조심해야 되는 나이.
네. 아, 사람 조심해야 되는 나이.
조심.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음,
맞대. 37살 기사생 아까 안 좋다라고 했지.
네.
그러니까 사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아까 연결이 되는 게 내가 뒷통수를 맞다라든지 내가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갈 수도 있는 거야.
음,
이 사람 그렇게 연결이 또 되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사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음.
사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런 게 있잖아. 요즘에도 왜 뭐 문자라든지 그런 뭐 공무원을 사칭한 뭐 그런 것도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아, 스미싱? 네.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아.
음,
37살 기사생 뱀띠이신 분들 이렇게 뭐 이렇게 해준다. 뭐 대출 도와준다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네네네네.
뭐 얼마쯤에 뭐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조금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상하게 42세 갑자생 쥐띠 또 나오네.
또 나왔네요. 네.
그것만 좋은 것 같아. 문서만 잡지 나머지는 안 좋은 것 같아. 아까 뭐 상문도 좀 있다라고 했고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그지?
음, 맞아요.
비중은 알아서 두시고 어느 쪽에 둘 것인지 알아서 두시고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뒷통수 맞으니까 조심해.
음,
아, 꼭 내 얘기 같기도 하고. <laughs> 사람 조심도 하라고 하고 그렇게 같이 나오네. 자기보다 좀 젊은 사람일 수도 있고 젊다라는 게 꼭 생긴 게 젊는 게 아니라 이 말하는 거 그런 것도 좀 더 젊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42세 갑자생 뒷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람 조심했으면 좋겠다라고 나옵니다.
음.
그리고 밖에 비가 올라나. 그리고 51세 토끼생 일묘생이신 분들, 이분들도 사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분들은 참 오늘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잘 당해. 10년 믿었어. 바로 배신 당하는 거야. 요걸로, 요걸로, 요걸로.
아,
그리고 같이 일을 해.
음,
근데 앞에서는 언니 어쩌고저쩌고 뒤에 가면 또 그 사장님한테 그리고 있고 딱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기 딱 좋다.
음, 음.
그래서 자꾸 친구를 잃는다라고 나와요.
아,
몇 명 안 남았는데 이 몇 명 안 남았는 애도 또 배신을 또 때리는 거야. 참 슬프지.
네.
근데 많아. 요즘에 그래서 친구 안 만드는 사람도 요즘에 많은 거 알아요?
아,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를 만들어서 그 사람한테 감정 소비를 할 필요가 없대.
시간도 그렇고.
그냥 내가 가족을 이루고 있으면 내 가족한테 잘하고 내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고 자기 이 시간을 즐기는 게 좋지, 누군가를 만나서 그 시간을 지켜야 되고 밥을 먹어야 되고 그 사람한테 내 비율도 맞춰야 되고 그 사람 시간을 보내야 되고 술도 먹어야 되고 그런 감정 소비하고 돈을 써야 되잖아.
음, 음, 음,
그게 싫다는 사람들이 많더라. 근데 처음엔 이해를 못했어.
음,
근데 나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 연예인이 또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처음에는 인간관계가 중요한데 나도 이제 나이 드니까 굳이 저럴 필요가 없고 그럴 바에 차라리 부족한 잠을 한 더 자겠다.
음,
안 그러면은 나의 시간을 조금 더 나의 취미에 더 갖는다라든지 나의 생활을 더 하겠다. 근데 이게 이제 현실적인 것 같아. 약간 아이 친구 많다고 부자 아니거든.
음, 음,
필요한 친구 한둘이만 있으면 돼. 그래, 필요한 친구 한둘이만 있으면 돼. 55세 신해생 돼지띠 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도 사람 조심을 해야 돼.
음,
여기는 가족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나와요.
음,
가족한테 배신 당하는 게 제일 힘들고 어디 가서 말을 못해. 말 못하는 게 가족과의 배신이거든.
음,
근데 이건 남편이 될 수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이게 완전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거지.
음,
그렇지. 이건 믿었던 거잖아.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55세 신해생 돼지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 가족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을 해서 다 해주고 싶어요. 그게 뭐 동생일 수도 있고 오빠일 수도 있고 엄마일 수도 있고 아빠일 수도 있고, 너무 가족들한테 믿지 말아라. 특히 돈관계를 더 믿지 말아라.
음, 음,
돈 빌려줘가지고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조금 더 조심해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64세 임인생 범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음,
돈 들고 나른데 남자가
음,
제일 무서운 거야. 나는 그게 제일 무섭다 생각해. 돈 들고 나르는 거. 그럼 끝나는 거야. 돈 들고 나르면 끝이지 뭐.
음,
너 죽으라는 거야. 맞잖아요.
네,
돈 들고 나르면 아무것도 못하게 이 사람의 손과 발을 다 묶어버리는 거잖아.
음.
제일 무서운 것 같아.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